라훌라여 호흡새김에 대한 명상을 닦아라.
하엽이란 그 밟기 시작해 나 돈도 어떻게 지내 넌 안에서 없잖아 소식도.
라훌라여 호흡새김을 수행하고 반복하면 커다란 과보와 커다란 공덕이 생겨난다.
너가 나올 때쯤이면 쌓여있을 거야 내.
라훌라여 어떻게 호흡새김을 닦고 어떻게 반복하면 커다란 과보와 커다란 공덕이 있는가. 라훌라여 이 세상에서 수행승은 숲으로 가고 나무 밑으로 가고 한가한 곳으로 가서 앉아 가부좌를 들고 몸을 바로 세우고 얼굴 앞으로 사체를 확립하여 깊이 사치하여 숨을 들이쉬고 깊이 사치하여 숨을 내쉰다. 길게 숨을 들이쉴 때는 나는 길게 숨을 들이쉰다고 분명히 알고 길게 숨을 내쉴 때는 나는 길게 숨을 내쉰다고 분명히 한다. 짧게 숨을 들이쉴 때는 나는 짧게 숨을 들이쉰다고 분명히 알고 짧게 숨을 내쉴 때는 나는 짧게 숨을 내쉰다고 분명히 한다. 온몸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고 온몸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몸의 형성을 고요하게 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고 몸의 형성을 고요하게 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기쁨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기쁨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즐거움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즐거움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마음의 형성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마음의 형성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마음의 형성을 고요히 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마음의 형상을 고요히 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절이란 따로 없다. 설사 자신의 힘으로 지어놓은 절이나 암자라 할지라도 그것은 어디까지나 공유물이지 사유물이 될 수가 없다.
마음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마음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어느새 사십 년 세월이 흘렀구나.
마음을 기쁘게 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마음을 기쁘게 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중대로 찾아간 절 통영 미래사. 배가 고파.
마음을 집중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마음을 집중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마음을 놓아버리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마음을 놓아버리면서 나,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무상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무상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욕망이 사라지는 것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욕망이 사라지는 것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소멸하는 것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소멸하는 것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보내버리는 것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보내버리는 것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라훌라여 이렇게 호흡새김을 넣고 이렇게 반복하며 커다란 과보와 커다란 공덕에 따라 라훌라여 이렇게 호흡새김을 넣고 이렇게 반복하며 심지어 마지막 들숨과 날숨이 사라질 때도 알아차려지는 것이고 모른 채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자 존자 라훌라는 만족하여 세존께서 가르치신 말씀을 기뻐하여 받아들였다. 세상이 불타고 있는데 그대 어찌하여 웃고 기뻐하는가? 세상이 어둠에 묻혀 있는데 그대 어찌하여 등불을 구하지 않는가? 술에 취한 위사카의 동료들, 사띠에 사는 귀족 남자들은 아내들을 덕이 높은 위사카에게 맡겨 가르침을